참부모님의 섭리 역사와 함께 탄생하게 된 수많은 책들. 식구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지금도 대부분의 교회에 말씀 훈독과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지 못해 참부모님께서는 늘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래서 시작하게 된 우리 교회의 작은 도서관, 작은 서점, 훈독서재. 교회 내의 작은 도서관의 역할을 하게 될 훈독서재는 식구들의 심정부활과 영적 성장에 기여하기 위해 선학 역사편찬원의 기획과 성화사의 마케팅을 통해 전국 교회와 섭리기관에 설치되고 있습니다. 훈독서재에는 천일국 역사의 보물 3대 경전과 참부모님께서 교회에 특별 보급을 허락해 주신 천일국 경전함이 있으며 원리적 생활의 기준을 세우는 통일 원리도서, 선배들의 간증으로 돌아보는 신앙도서, 천일국 시대를 사는 축복가정들의 생활 전통도서, 일본 선교사들을 위한 일어 발간 주요 도서, 영어권 식구들을 위한 참부모님 말씀 주요 도서, 바른 신앙인으로의 성장을 도와줄 신앙교육 도서 등 크게 6가지 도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7월부터 시작된 훈독서재 프로젝트는 전국 교회 및 섭리기관에 설치되어 훈독의 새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훈독서재를 통해 교회 내 훈독 문화가 더욱 확산되고 참부모님 말씀으로 새로운 영적 성장을 이루는 효정의 교회 문화가 자리 잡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내 작은 도서관, 작은 서점, 훈독서재. 여러분 곁으로 저희들이 다가가겠습니다. 우리 교회 작은 도서관, 작은 서점, 훈독서재.